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소개받은 그 리스크 솔루션의 김승우입니다. 그 상황 메시지 문제은행이 이제 올해 처음으로 제공되었는데, 이 문제은행에 대해서 그 전전에 그 민금영 교수님께서 잠깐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지금 이 이제 아마 활용 가이드는 이미 다 제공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배경을 설명드리면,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문제은행을 만들었느냐, 그 배경을 조금 이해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로는 과거에 그 훈련 시나리오를 쭉 검토해 봤더니 그 편차가 좀 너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려운 상황을 설정한 기관이 있는 반면에 아주 쉬운 상황을 설정한 기관이 있고, 또 그게 이제 하나의 첫 번째 문제였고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려고 행정안전부에서 여러 가지 많은 자료를 이렇게 우수 사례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이 편차가 이렇게 잘 해소가 안 되는 문제, 예, 그게 첫 번째가 있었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이게 그 이제 매년 이렇게 한 3, 4년을 쭉 검토를 해보면 그 매년 비슷한 그 재난에 대해서 반복 훈련을 이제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반복 훈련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특정 기간에는 그 재난이 굉장히 중요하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주요 유형이다. 그러면 뭐 반복 훈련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기관에서 주요 재난 유형이 뭐 서너 가지 정도 된다 함에도 불구하고 그 특정 재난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그 재난 발생 시 실질적 대응 역량 부분에서 좀 아쉽더라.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그런 상황에서 훈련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래서 이제 문제은행에 대한 아이디어가 나왔고, 이제 그걸 좀 이렇게 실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상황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한 이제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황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한 소스. 네, 그래서 그게 상황 메시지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재난이 발생하면 시나리오라는 건 없습니다. 그냥 상황만 던져주는 거죠. 뭐 지진이 발생했고, 뭐 화재가 발생했고, 뭐 폭발이 발생했다. 이 상황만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게 인명피해가 얼마, 뭐 재산 피해가 얼마, 이렇게 상황만 던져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각각 기관들이 대응을 하는 거죠. 예, 매뉴얼대로. 예, 그래서 근데 지금은 이제 아직 이제 그렇게 우리가 시나리오를 가지고 계속 이제 그동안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이런 갑자기 이렇게 그 시나리오 없이 하기는 어려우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중간 단계로 이렇게 상황 메시지도 주고 이 메시지를 기반으로 시나리오도 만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목표는 이희자 사무관님께서 말씀했다시피 이런 그 재난의 불시성을 염두에서 이런 그 상황 메시지만 던지는, 그래서 실제 대응하는 것들을 보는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용어를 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 중점 재난, 그다음에 2번 연계 재난, 그다음에 3번 발생 원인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이것은 예제로는 지금 중점 재난이 해양 선박 사고로 되어 있어요. 해양 선박 사고. 중점 재난이 뭐냐면 실질적으로 훈련의 핵심 부분이에요. 여러 재난이 있지만 뭐 복합 재난도 있고 뭐 병렬식 재난도 있고 여러 가지 재난이 있지만 그 훈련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할 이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연계 재난은 그 중점 재난이 발생을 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제 연속적으로 연계되어서 발생되는 거. 이거는 이제 폭발이죠, 그죠? 폭발이 선박에 폭발이 발생했는데 연계로 그로 인해서 화재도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 그 선박에 있는 기름이 유출되고, 또 선박이 화물을 적재했는데 그 화물이 유해화학물질이어서 누출이 되는 이런 식으로 연계가 되는 거고요. 이제 발생 원인을 설명드렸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최초 상황입니다. 최초 상황. 예, 요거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런 그 지금 지침에 나와 있는 거죠. 일시, 장소, 상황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일시는 지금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 평일 일과 중, 평일 일과 후, 공휴일. 여기는 체크가 평일 일과 중으로 되어 있죠. 왜 이제 이거는 나중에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요. 그다음에 장소, 땡땡 부두. 상황은 지금 코로나 감염병 상황에서 이렇게 접안 중인 선박에서 이렇게 폭발이 일어났다. 그래서 화재가 발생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기상 상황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기상 상황은 양호가 있고 나머지가 있는데 양호를 제외한 나머지는 악기상입니다. 악기상. 악기상이라는 거는 결국은 재난을 대응할 때 이렇게 뭐 비가 많이 온다든지, 그리고 눈이 많이 온다든지, 바람이 세게 분다든지, 그다음에 큰 파도가 친다든지, 안개가 해무가 낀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한파가 찾아온다든지, 폭염이 찾아온다든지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이제 악기상이 되는 거죠. 이 악기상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대응할 때 이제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죠. 이게 이제 강풍을 했는데, 그 교통 상황은 보면 이제 두 가지로 했습니다. 교통은 주로 이제 그 뭐 소방이나 경찰이나 이렇게 유관기관이 이렇게 현장에 출동해서 그 재난 대응 활동을 할 때 상황이 원활한지, 교통 상황이 원활한지 원활하지 않은지를 볼 수 있는데, 뒤에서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재난의 발생이 국소적이다. 어떤 좁은 공간 안에서 이렇게만 재난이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은 그 재난 현장으로 출동하는 그 모든 그 흐름들이 원활하겠죠. 예를 들면 뭐 화재가 어떤 빌딩에 이렇게 발생했다. 그러면은 그 빌딩으로 이렇게 이제 뭐 소방차가 진입하기는 원활한 거죠. 물론 그 골목에 이렇게 차들이 되어 있으면 이제 원활하지 않겠지만 전반적으로 그 주변의 교통 상황이 원활한 거죠. 그러나 지진이 발생했다. 그러면은 그 고강도 지진에 의해서 그 주변의 도로가 붕괴되고 그러면은 우리만 그 지진이 발생한 것이 아니라 광범위하게 재난이 발생했기 때문에 교통 상황이 원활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요. 또 침수다. 침수면은 우리만 침수되는 게 아니라 광범위하게 침수되기 때문에 교통 상황이 원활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재난이 국소적으로 발생했느냐, 재난이 광범위하게 발생하냐, 그 재난의 원인과 특징에 따라서 이렇게 원활하냐, 원활하지 않느냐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해 상황, 이게 피해 상황이 이제 가장 중요하죠. 이렇게 보면 중점 재난에 대한 피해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연계 재난에 대한 피해 상황이 쭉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이렇게 피해 상황은 앞에서 최초 상황에 대해서 최초 상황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초 상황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고 연계 재난은 그 이후에 후속적으로 연계되는 것을 설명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피해 현황입니다. 피해 현황은 뭐 크게 세 가지로 이제 구분하시면 되고, 인명 피해, 그리고 재산 피해, 그리고 사회 경제적 피해, 2차 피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용어에 대해서는 이제 이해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불시 메시지가 또 있네요, 그죠? 불시 메시지는 요거는 사실은 이제 문제은행을 제공할 때 훈련 기관에게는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그 민간 평가자에게만 제공한 건데요. 예시로 좀 이제 보여드리면 이게 불시 메시지 예시로 이런 식으로 문제은행당 두 가지 또는 세 가지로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방향이 바뀌어 가지고 이미 그 주민이 대피하여 있는 대피소로 이렇게 가스가 확산되는 거, 이게 이런 것들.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 주요 조치 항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방향, 구조, 구급, 구호, 기타 이렇게 있는데, 구조, 구급에 대해서 이런 그 불시 메시지에 대해서 조치를 해야 되는 거죠. 이 보시면 그동안은 이 불시 메시지가 이렇게 주로 토론 때 이렇게 불시 메시지를 던지게 되죠. 그러면 구체성이 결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失礼します。
뭐 예를 들어서
中国人的。
화재가 발생하면 그 화재로 인해서 산불이 발생했다. 그러면 산불은 소방청에서 지금 출동해서 불을 껐습니다. 상황 종료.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모호했기 때문에 누가 어디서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그 불시 메시지를 해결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잘 확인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으로 불시 메시지 구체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구조 같은 경우에는 구조 인력, 구조 장비, 구조 대상, 구조 장소, 구조 방법에 대한 명시를 해야 이렇게 이 상황에 대해서 그 주요 조치 항목들을 다 했다라고 보는 거죠. 구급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체크 박스에 체크가 안 된 부분들은 위 불시 메시지에 해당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불시 메시지에 대해서 구조, 구급, 구호, 기타를 다 할 것이 아니라 불시 메시지에 맞는 구조, 구급, 구호, 기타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래서 요 정도 항목은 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인지하고 계시면 불시 메시지에 대해서 주요 조치 항목은 기본적으로 충실히 수행한 걸로 인지가 되실 겁니다. 이게 조금 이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 게 하나 더 있는데, 자, 이 불시 메시지는 지금 평가 지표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뭐 중앙부처나 지자체는 불시 메시지 현행대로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불시 메시지는 토론 훈련에 적용되는 겁니다. 자, 토론 훈련. 자, 현장에서 불시 메시지를 던지게 되면 실제는 그렇게 될 수 있겠지만 굉장히 그 훈련이 혼돈스럽겠죠. 실제로 토론 훈련에만 불시 메시지를 던지고 왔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일 건데요. 자, 그런데 문제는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토론 훈련이 없습니다. 예, 토론 훈련이 없이 재난 상황, 그러니까 물론 시나리오는 있죠. 시나리오는 평상시 연습을 해서 재난 상황이 딱 시작되면서 그냥 쭉 가는 겁니다. 상황 접수 전파하고 이렇게 초동 대응하고 피해를 파악한 다음에 상황 판단을 하고 비상 대응 기구를 꾸려서 비상 대응을 하고 수습 복구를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현장과 이런 그 비상 대응 기구 사이가 이렇게 실제적으로 재난이 발생한 것처럼 이렇게 흘러갑니다. 자, 그럴 때 이거는 토론만 가지고 이제 이렇게 말로 구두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불시 메시지를 던질 때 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에서 불시 메시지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행정안전부에서 평가단에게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크게 그 훈련의 그 큰 흐름이 방해되지 않도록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그 상황 판단에 의해 부분적인 그 의문점에 대해서 문의를 한다든지 이렇게 토론 훈련에 사용되는 불시 메시지와 공공기관에서 사용되는 불시 메시지가 좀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기본적인 것들은 제가 쭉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예시를 가지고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제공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상황 메시지가 제공되어 있죠. 위에 헤드가 있고 상황 메시지가 있고, 자, 요 밑에 부분 잘랐는데 이렇게 불시 메시지 부분들은 민간 전문가에게 평가기관, 평가자에게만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훈련 기관에게만 이렇게 제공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시면, 자, 먼저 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붉게 테두리를 이렇게 친 것은 발생 시간에 대한 부분이죠. 재난이 발생한 것들이 예를 들면 우리나라 태풍이 주로 꼭 주말에 많이 발생하죠. 지금도 난마돌이 아마 주말에 한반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죠. 그럼 주말은 공휴일이거나 그렇게 판단되죠. 그러면 직원들이 다 없지 않습니까? 태풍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이제 우리가 인지가 되지만 나머지 다른 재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평일에 발생할지 공휴일에 발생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발생 시간은 이게 평일 일과 중이면 뭐 특별한 장애 요소가 안 되겠지만 평일 일과 후거나 공휴일에 발생하면 이 대응이 달라지겠죠. 특별히 초기 발생 감지나 초동 대응이 지연되겠죠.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이제 그 당직자만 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연되는, 초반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여기에 만약에 여기 체크를 내가 평일 일과 후로 하겠다. 그러니까 문제은행은 평일 일과 중으로 했지만 내가 평일 일과 후로 하겠다, 공휴를 하겠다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때 대응이 달라진다. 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빨간색 테두리입니다. 빨간색 테두리를 보시면 그러니까 기상 상황과 교통 상황, 피해 상황 빨간색인데 요거는 어디로 가냐면 여기에 그 상황 시나리오로 들어갑니다. 상황 시나리오. 이게 시간에 따라서, 그죠? 초기 발생 감지나 초기 대응이 10분, 뭐 그 다음에 30분 이렇게 이제 가는데 요 상황에 따라서 요거를 요렇게 펼쳐야 됩니다. 시간에 따라서. 지금은 이 중점 재난은 이제 압축해서 해놓은 거죠. 근데 이거를 시간에 따라서 펼쳐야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뭐 땡땡 부두 일선석에서 이제 환적은 이제 물건을 이렇게 이제 실었다가 지금 이제 다시 하역하는 겁니다. 하역해서 하역하는 작업인데, 접안 중인 이렇게 배가 부두의 접안에 있는 화학 제품 운반선, 예, 이게 있는데 갑자기 폭발을 했어요. 이거는 지금 최근에 국내외에서 몇 건 이렇게 발생한 사고입니다. 폭발해서 화재가 발생했어요. 폭발도 발생했고 화재도 발생했어요. 자, 근데 해당 선박은 스틸렌 모노머라는 그 유해 화학물질을 이렇게 적재하고 있는 유해 화학물질을 운반하는 운반선입니다. 자, 네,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화재가 발생해서 해경 VTS에 이렇게 신고를 합니다. 예, 해경 VTS는 뭐냐면 그 우리 해상 관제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가 들어오고 나가고, 예, 그것들 허가하고 승인하는 그런 관제센터에 신고를 하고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바로 이 초기 발생 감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 이게 지금 사고가 발생해서 지금 신고를 했다. 그게 지금 이렇게 요 부분이 여기에 초기 발생 감지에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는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선박 자체 초기 화재 진화를 시도했으나 실패 후 화재 확산, 이게 초기 대응이죠. 요 파란색은 이렇게 초기 대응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불을 끄려고 선박 내부적으로 시도를 했는데 실패를 한 겁니다. 네. 화재 규모가 컸거나 아니면 그 폭발로 인해서 네, 그 대응이 쉽지 않았거나 그렇게 판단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해상 추락자가 생기고 갑판에서 대피자가 생기죠. 네, 그리고 소방대가 출동하였으나 선상 추가 폭발 위험으로 화재 진화 및 구조 활동이 어려움. 네. 왜냐하면 이제 폭발이 처음에 1차적으로 생기면 이게 유해화학물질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가연성이나 폭발성이 있는 물질인 경우에는 추가 폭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소방대가 출동해서 불을 끄고 있지만 이 추가 폭발에 대한 위험으로 화재 진압이나 구조 활동이 쉽지는 않겠죠. 그냥 바로 들어가서 구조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죠. 이게 그 볼드체, 두꺼운 글씨로 되어 있는 게 이게 바로 장애 요인입니다. 장애 요인이 이렇게 그 상황 메시지 문제은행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장애 요인. 네. 이런 부분들. 이제 왜 이렇게 장애 요인을 많이 넣었냐? 그러면은 실제 우리가 보통 실제 발생한 재난을 대응할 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만든 시나리오대로 깔끔하게 진행되어 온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항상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장애 요인을 포함시킨 것은 실제 재난과 유사한 상황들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 부분들을 포함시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연계 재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경상자 땡명을 제외한 그 땡땡명의 외국인 선원 코로나 특별 검역 필요. 이게 이제 하필이면 또 코로나 때 이렇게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이 선박은 이제 외국 선박이기 때문에 외국 선원들이 탑승하고 있죠. 그럼 이 사람들이 이제 구조가 됐더라도 코로나에 대한 검역도 같이 진행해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또 다른 장애 요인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연계재난은 뭐냐면 이렇게 이제 그 모선은 실제 그 짐을 싣고 온 선박이 이제 그 연료유가 그러니까 연료 기름이 유출이 돼 가지고 해상에 이제 기름띠까지 확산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유해 화학물질 싣고 온 적재되어 있는 이 화물, 이 유해 화학물질이 이렇게 누출이 돼가지고 공기 중에 이렇게 기체로 전파되는 어떤 그런 현상들도 같이 생겨서 현장에 있는 구조대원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리고 인근 주민에게 확산되어서 많은 이재민들이 이게 그 이재민 대피소로 이동하게 되는, 그리고 이제 그때는 시기적으로는 겨울이다, 뭐 늦가을이다 이렇게 판단해서 이런 방안 대책까지 같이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초기 대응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초기 대응을 두 군데로 나눴죠. 이건 샘플일 뿐입니다. 초기 대응을 이제 두 단계로 나눴죠. 30분 그리고 나머지 30분. 예, 처음에는 그 선박 화재에 대한 부분, 폭발에 대한 부분이 초기 대응이 있고, 또 한 부분은 감염병이랑 해양 오염에 대한 또 유해화학물질 누출에 대한 초기 대응 부분들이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이게 이제 두 개로 나누든지 뭐 세 개로 나누든지 이렇게 따라서 시나리오를 만드시면 됩니다. 예, 통상적으로 이렇게 대부분은 초기 대응과 비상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 개보다는 두 개 이상, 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가, 뭐 세 개는 많을 수 있고 한 두 개 정도가 적정하지 않을까. 초기 대응 두 개, 뭐 비상 대응 두 개 정도 이렇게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다음 밑에 이렇게 파란색 그 네모 박스에 보면 이 피해 현황입니다. 인명 피해, 재산 피해, 사회 경제적 피해. 요 피해는 누적된 피해를 말합니다. 누적된 피해. 근데 실제 이게 시나리오에는 시간에 지나감에 따라서 피해가 이렇게 증가하겠죠. 예, 처음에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그 인명 피해가 파악이 안 되죠. 처음에 10분 때는 파악을 하고 있고 재산 피해도 마찬가지죠. 그러다가 초기 대응 때 현장에 출동해서 이제 이렇게 추락하는 사람, 부상을 당한 사람들이 일부 파악이 됩니다. 예, 아, 추락자가 10명이구나, 부상자가 20명이구나. 그리고 배의 후측에 선미 측으로 한 20명이 대피해서 지금 구조를 기다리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런 이제 그 외재산 피해가 보면 벙커 시우가 이제 그때 기름이 유출되는 또 다른 이제 피해가 나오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렇게 전체 누적된 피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땡땡명은 단위가 100명이고 땡명은 10명, 땡땡땡은 1000명 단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자유롭게 이렇게 실제 명을 포함하지 않고 땡땡이나 뭐 땡이나 땡땡땡으로 표현한 것들은 요 시나리오를 만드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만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한 겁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상황 메시지는 결국은 이 상황 시나리오, 시간에 따라서 상황이나 피해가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그거를 이제 만들기 위한 기본 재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펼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쭉 펼쳐서 초기 대응 그리고 비상 대응 이렇게 펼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위에 이렇게 뭐 아까 발생 시간은 제가 뭐 세 개로 분류했다라고 되어 있죠. 예, 발생 시간에는 기본적으로 대응에 필요한 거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뭐 평일 일과 중에 재난이 발생하면 모든 직원이 대응이 가능하죠. 근데 일과 후나 공휴일에 발생하면 이제 이런 인력이나 장비 동원이 어렵겠죠. 그래서 실제 이런 대응 시나리오가 달라질 수 있죠. 그다음에 기상 상황은 마찬가지로 기상 재난 대응의 장애 요소가 될 수 있고 또 불시 메시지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교통 상황의 원활과 원활하지 않음도 제가 설명드렸죠. 재난이 이렇게 조금 국소적으로 발생한다. 그러면은 주변의 교통 상황과는 크게 상관이 없겠죠. 재난이 광범위하게 발생했다. 그러면 교통 상황이 원활하지 않겠죠. 네. 자, 피해 상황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이제 여기 그 붉은색은 초기 대응이다. 파란색은 비상 대응이다. 뭐 주황색은 비상 대응은 주황색이다. 수습은 하늘색 이렇게 돼 있죠. 요 다음 장에 보시면 이제 같은 사건에 대해서 이제 비상 대응과 수습 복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 여기 보면 이제 비상 대응에 대해서 그 이후로 시간 순서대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쳐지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자, 맨 마지막에 수습 복구 때는 이런 인명 피해와 재산 피해, 사회경제적 피해에 대한 총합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 식으로 이렇게 시나리오가 만들어집니다. 자, 두 번째 예시는 공동주택 붕괴의 예시인데요. 이게 이제 발생 원인은 지진에 의해서 이렇게 공동주택이 붕괴되었고 또 연계 재난으로는 화재가 발생한 겁니다. 이거는 지금 발생 시간이 평일 일과 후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직원들이 이제 이렇게 퇴근하고 최소한의 직원만 당직 근무를 하고 있는 경우, 뭐 땡땡 아파트에서 지금 붕괴가 발생했고 어떤 특정한 동에 대해서 이제 일부 발생했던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기상 상황은 지진이 발생했는데 다 강풍까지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교통 상황은 원활하지 않겠죠. 네. 지진이 광범위하게 발생했기 때문에 그 아파트로 진입하는 것들이 쉽지 않겠죠. 그러면 대응 시간들이 지체되고 지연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평일 저녁 규모 6.7 지진이 발생하여 땡땡 아파트 A동 외벽 및 내벽 균열 발생하였고 8층 측벽 일부가 붕괴하고 건물 출입구가 막혀 주민 땡땡땡 명이 대피가 불가하다. 뭐 붕괴 지점 주민 매몰 및 부상자 땡땡명 발생했고 A동 주변 가스관 파손, 예, 그리고 정전 발생, 엘리베이터 2기 비상정지로 인해 주변 땡미이 갇혔다. 이게 이제 초기 발생 감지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초 도착한 119 구조대 출입구를 확보할 장비가 부족하여 초기 대응이 지연됨. 요거는 장애 요소겠죠. 확보할 장비가 부족해서. 그리고 매몰자 상당수는 부상 중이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생존 요소가 줄어들고 있고 또 추가 붕괴가 우려돼 가지고 구조가 지연되는 이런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연출되었습니다. 자, 요 상황들은 저희가 실제 광주 화정동의 아파트 시공 중에 이제 외벽이 붕괴되는 그 상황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도 외벽이 붕괴되었고 추가로 이제 이렇게 붕괴가 우려되기 때문에 어떤 조치를 취하기가 굉장히 이제 어려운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계 재난은 상부층 내부 붕괴에 따른 도시가스 누출로 화재가 발생해서 옥상으로 탈출이 곤란하다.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을 연출한 거죠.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이제 뭐 이런 지진의 상황에서는 이 뭐 특정한 아파트와 특정한 건물뿐 아니라 굉장히 많은 건물에 이렇게 굉장히 큰 혼돈이 발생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특정한 이런 그 아파트 한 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훈련함을 통해서 그런 훈련의 역량들을 우리가 개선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전체적인 방향성들은 위에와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인명피해는 뭐 붕괴, 매몰, 화재, 대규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재산 피해는 뭐 외벽이나 내벽 균열, 측벽 붕괴되어 있고 화재로 뭐 전소되는 거, 네, 이렇게 앞에 있는 부와 비슷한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는 이거를 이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우리가 상황 시나리오를 만들 때, 즉 훈련 시나리오를 만들 때 과거의 사고 사례를 굉장히 많이 참고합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기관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또 기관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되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사고 때 우리가 실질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이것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런 것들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겠느냐. 그걸 하기 위해서 이게 시나리오, 시간에 따라 시나리오를 만드는 건데요. 네, 이렇게 제가 시간에 따라서 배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드실 때 나중에 이제 상황은 실제로 발생하는 이 상황 메시지를 가지고 만드시면 되고, 대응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행동 매뉴얼, 뭐 실무 매뉴얼, 이걸 가지고 대응을 만드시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우리 행동 매뉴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우리 실무 매뉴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걸 가지고 이렇게 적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상황 메시지 문제은행 활용법에 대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